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많이 사랑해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건희와 친구들 TV의 조건희입니다. 제가 몇 달, 아니 몇 주 동안 유튜브를 쉬고 유튜브 활동을 활발히 안 했던 점 정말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제가 앞으로는 그래도 조금씩 천천히 재미있게 영상을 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요, 일단은 아베송이라는 그 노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. 잘 들어주세요. 마리아, 아베 마리아, 독도는 우리 땅이란 말이야. 다시 한번 마리아, 아베 마리아, 불매운동 실천할 거란 말이야. 한 번 더. 마리아, 아베 마리아, 문재인 대통령뿐이 너 봐주고 있단 말이야. 한 번 더. 마리아, 아베 마리아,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고생했단 말이야. 여러분 마지막으로 불러보겠습니다. 마리아, 아베 마리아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단 말이야. 친구들 분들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. 이제부터 더 좋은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. 건희와 친구들 TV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제가 앞으로는 영상 꾸준히 천천히 하나 한 개 한 개씩 정성을 들여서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